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는 백성들에게 전쟁을 통하여 시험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섬겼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아, 그 좋은 곳에 들어가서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왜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섬겼을까 하는 것에 대한 궁금함이 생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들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십니다. 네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다가 내게 왔느냐? 그곳에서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지켜 행하며 거룩함을 유지하였느냐를 물어요. 그런데 이방신은 무엇을 묻느냐 하면 네 소원이 무엇냐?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나에게 말하면 내가 네 소원을 이루어 주리라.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유지하지 말고 네 마음대로 살아라. 이게 이방신들이 주는 유혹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직을 감당하러 오셨을 때에 시험을 당하십니다. 그때 마귀가 나와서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로 떡을 만들라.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부탁하고 내게 명령한 것을 행하지 말고 네 소원대로 네 마음대로 살아라 라는 유혹이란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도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품을 닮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권능의 힘을 얻어서 내가 내 마음대로 뽐나게 한번 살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 욕심과 내가 한번 뽐나게 살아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거는 잘못된 믿음이요 잘못 찾아온 겁니다. 그런 사람은 이방신 앞으로 가셔야 돼요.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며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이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것을 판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게 되면 말 그대로 혼합주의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저 좋은 게 좋은 거다. 그렇지 않아요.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할 것 같으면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을 통하여 시험을 하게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범죄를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다고요? 외부에 있는 나라들을 강성하게 해서 그들을 노략자로 세워서 이스라엘을 치게 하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고 죽겠다고 하면서 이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살려달라고 눈물을 흘리며 간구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누구를 통하여? 사사를 통하여 사사에게 나타나셔서 구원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러면 평화기가 오게 됩니다. 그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평화기가 있습니다. 그 사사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또다시 반복을 해요. 그래서 그와 같은 패턴이 사사기에 일곱 번 나오게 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모습과 똑같지요? 등 따시고 배부르면 딴짓하다가 시험당하고 환난이 오게 되면 살려달라고 나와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다가 문제가 해결이 되면 더 열심히 믿는다, 아니면 다시 교회 밖으로 나간다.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들의 그 죄악된 마음을 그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셔서 새롭게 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새 마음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자리로 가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사 절을 보게 되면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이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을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도 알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을 통하여 다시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그와 같은 방법을 쓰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면 형통의 길을 간다고 하잖아요. 형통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잘 이해하고 말씀을 보셔야 됩니다. 좋은 일, 나쁜 일, 여러 가지 일이 있더라도 결국에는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의 선한 길로 가게 하신다. 두루두루 좋은 일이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형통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을 가게 되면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셉이 애굽 땅으로 팔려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서 누명을 쓰지요. 아무 잘못한 게 없는데 어디를 가죠? 감옥을 간단 말입니다. 감옥을 간단 말입니다. 이십삼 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볼 때에 아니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을 꺼내 주어야 형통이라는 것이 타당하지 않느냐라고 주장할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같다 다르다. 다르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달라요. 지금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는데 감옥에 두시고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데 있어서 요셉이 한 일이 뭐가 있어요? 요셉이 한 일이 뭐가 있어요? 요셉은 지하 감옥에 있었다고요. 그렇죠? 팔려가서 지하 감옥에 있는 동안에 밖에서는 누가 일을 하셔요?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고요. 요셉이 총리가 되기 위해서 한 게 없어요. 높은 사람을 찾아가서 줄을 대거나 정치 운동을 하거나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았어요. 않았어요. 요셉은 감옥에서 어떤 훈련을 받았는지, 즉 형통함이 무언지를 어디를 보면 알 수 있느냐 하면 시편 백오 편을 보게 되면, 시편 백오 편입니다. 십육 절부터 말씀 읽어 내려갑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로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자, 자 생각해 봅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는 데 있어서 밖에서는 누가 일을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일을 하시고, 요셉은 감옥에서 무슨 훈련을 받았다고요? 말씀의 훈련을 받았어요. 어떻게 훈련을 받았다고요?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의지대로 몸을 움직이지 못할 정도까지 묶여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배웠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과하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꺼내어 뭘로 세워요? 애굽의 총리로 세우잖아요. 말씀에 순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여러분을 형통의 길을 가게 하는 거예요. 이런 일, 저런 일, 힘들고 환난, 고난, 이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형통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 왜 그런가 하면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대로, 계획하신 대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삶 속에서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불평을 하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 때문에 주신다? 딴 거 의지하지 말고 나만 붙잡아라. 그런 믿음을 주시기 위하여 고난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그냥 믿음은 다 팔아먹고 그냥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성질 부리고 혈기 부리고 난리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그거는 믿는 자의 모습이 아니에요. 이 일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믿음, 어떤 지혜, 어떤 깨달음을 주신가 하는 그런 마음으로 당하는 고난과 환난을 잘 이겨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